저는 오늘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심장 피렌체로 갑니다. 50년 동안 지붕이 없었던 대성당, 48년에 걸쳐 완성된 두 개의 문, 그리고 누구나 한 번쯤 들어봤을 미켈란젤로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예술의 숨결을 불어넣었던 도시, 그 아름다운 만큼이나 전세계 관광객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는 이곳. 관광객이 많은 만큼 각종 사기도 많다고 하는데요. 과연 피렌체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저는 지금 나폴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비트랩이 있는데 이런 거 밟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밟으면은 돈 달라고 쫓아온대요. 한 번 밟을 때마다 10만 원씩 정도. 그래서 이거를 진짜 모르고 밟았다 그러면은 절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달려가셔야 됩니다. 너무 빨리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은 결국 못 쫓아간다고 합니다. 자기 그림 같은 것도 지켜야 되고 하니까. 진짜 길거리가 너무 더럽다 보니까 환경미화원 분들이 실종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면 단체로 파업을 하거나. 축구를 좋아하는 나폴리답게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면 야외에서 다 같이 축구를 관람하시더라고요. 나폴리는 가볼 만한 곳도 많았고 사람들이 정도 많고 친절한 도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제 나폴리에서 피렌체로 가는 날입니다. 유럽은 MBTI P의 지옥이기 때문에 한 달 전부터 교통수단을 예약하지 않으면 금액이 두세 배까지 막 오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달 전에 미리 예약을 하지 못했고 금액이 제일 싸고 이동 시간은 그 대신 더 긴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아, 달도 떠 있네요 지금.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8분입니다. 이탈리아 여행 올 때 나폴리를 여행 계획에 넣으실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굳이 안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나폴리 와서 뭐 위협을 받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동네 자체가 좀 을씨년스러운 게 좀 있습니다. 저는 나폴리 되게 만족하고 돌아갑니다. 다른 분들한테는 추천을 못 드릴 뿐이죠. 근데 똥을 하루에 3번씩 밟을 수도 있어요. 여기가 이제 나폴리 중앙역인데 막 생각했던 거에 비해 으스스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Excuse me, where is please bus stop?
Go to parking, your banking.
Over there. Go street?
Yes.
아, 오케이, 그렇지. 생각보다 엄청 멀리 있네요. 아, 저기 있는 것 같다. 이른 아침 정류장에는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이 많았고 출발 20분 전에 버스가 도착했어요. 아, 이거 맞는가 보다.
로드시장.
버스에 탑승하니까 리클라이너가 고장난 의자가 많았어요.
Quella nera, questa nera.
아, 저는 지금 이제 7시간 걸려서 여기 터미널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터미널에서 나와서 바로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금방 오네요. 정류장에서 제 숙소까지 한 번에 올 수 있는 트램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체크인을 하러 숙소로 이동했는데 벌써부터 다른 사람들이 많았어요. Ciao.
Ciao.
Check-in?
Check-in?
Yeah, check-in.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Grazie.
Grazie.
Parliamo in italiano, va bene?
Sorry?
You can speak in Italian?
No.
Sure? You told me hi so good. Why? Why not? Ecco lei, signore.
Hello. 들어온 순서대로 침대를 선택할 수 있었고 넓고 깔끔해서 좋았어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장실이랑 욕실은 한 개밖에 없긴 했지만 복도 쪽에도 추가로 있었어요. 저는 짐을 풀고 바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맛있다는 샌드위치 간단히 먹고 시내 좀 둘러보겠습니다. 확실히 나폴리 있다가 여기 오니까 주변이 다 깨끗해 보이네요. 여기서 샌드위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Ciao. Could I get the popular menu? 신기하네요, 가게가. 와, 오, 맛있겠다.
8 euro.
Grazie.
Ciao. You want the bag?
야.
Grazie.
Grazie.
Ciao.
마지막에 그냥 던져서 주시는데요? <laughs> 엄청 큰데요? 진짜? 거의 피자만 하네. 저기서 앉아서 먹어야겠다. 와, 샌드위치인데 엄청 커요. 안에 감자 같은 것도 들어있고 고기랑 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가지가 들어있으니까 맛있다. 비가 오는데도 파니니를 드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얘네들도 다 맛있나 봅니다. 일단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나손이 물만 뜨고 다시 들어가 봐야겠어요. 먹어도 되는 건가? 여기 보면 이렇게 먹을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산마르코 성당인데 막 엄청 유명한 그런 관광지는 아니지만 근처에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네 성당 가도 다 기본적으로 예쁘더라고요. 숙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거의 지금 이탈리아 오고 나서 처음으로 야경을 보러 가는 것 같아요. 나폴리에 있었을 때는 동네 근처가 너무 으스스해가지고 나가지 못했습니다. 지금 여기 피렌체는 근데 워낙 관광객들도 많고 로마보다 더 시내 같아서 안전해 보입니다. 여기가 중앙시장 쪽인가 봅니다. 피렌체가 가죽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일단 여기 왔을 때부터 약간 가죽 냄새가 엄청나네요.
확실히 어두운데도 사람도 아주 많고, 로마에 있을 때는 어두컴컴한 곳이 좀 많아가지고 길 가다가 일기토 당했을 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는데, 여기는 사람이 진짜 많다 보니까 뭐 소매치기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가 이제 로렌초 성당인 것 같은데 메디치 가문 전용 성당인가 그럴 겁니다. 다 넋놓고 바라보고 있네. 뭐 하나? 아, waiting인가 봅니다. 맛집인가 봐요. 누띠 알베르토? 피렌체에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티본 스테이크 맛집들이 길가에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booby trap이 있는데 이런 거 밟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밟으면은 돈 달라고 쫓아온대요. 한 번 밟을 때마다 10만 원씩 정도. 그래서 이거를 진짜 모르고 밟았다 그러면은 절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빨리 달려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도 오케이 오늘 한 놈 잡았다 하면서 쫓아가려고 하는데 너무 빨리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은 결국 못 쫓아간다고 합니다. 자기 그림 같은 것도 지켜야 되고 하니까. 저기 검은색 저 부분이 엄청 좀 비싼 원료? 약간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 두오모 성당. 두오모라는 뜻이 성당이라는 뜻인데 그냥 뭐 두오모 성당이라 그러면은 피렌체에 있는 이 성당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조토의 종탑. 이 조토의 종탑은 만든 사람 조토여서 조토의 종탑으로 지어졌고, 바로 저 세례당의 문은 기베르티가 만든 천국의 문입니다. 1401년 피렌체는 이 문을 제작할 예술가를 뽑는 공모전을 열었고 기베르티와 브루넬리스키가 최종 후보였습니다. 결국 기베르티가 선정되면서 브루넬리스키는 로마로 떠나 고대 건축을 연구합니다. 그리고 수십 년 뒤 지붕 없이 방치됐던 대성당의 돔을 그가 완성하면서 피렌체의 진짜 하늘을 덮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상징적인 이름을 따서 통합 패스권도 생겼습니다. 아, 여기가 그 중앙시장 쪽인데 사람들이 다 천막 걷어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였구나. 다시 나폴리로 돌아왔네요. Thank you.
And for how long?
2 months.
2 months.
Yeah.
Wow.
Long time.
Really long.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밤에 숙소에서 같이 있는 이스라엘 친구가 한식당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저녁에 한식당도 같이 갈 예정입니다. 확실히 어제도 느꼈지만 거리가 깨끗합니다. 나폴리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진짜 다른 나라 같아요. 그리고 원래 오늘 피사를 가려고 했었는데 예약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피사 가면 저는 저 맨 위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싶은데 내일 가기로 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사 먹는 물보다 떠먹는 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사 먹는 물 같은 경우는 막 시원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한식당이 한 세 곳 정도 유명한 곳이 있는데 아까 한라산이랑 여기 강남, 여기가 좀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피렌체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긴 하더라고요. 삼겹살 1인분에 한 20유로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1유로 샵인 것 같죠? 여기 있는 게 다 1.19유로라고 하더라고요. 더 싸거나 비싼 것도 있긴 하지만. 오.
Everything 1 euro? 아.
119. Everything 119.
생각보다 엄청 많이 치네요. 한 40번? 그 정도는 치는 것 같은데요? 이런 것도 있네요. 저게 머리가 큰 이유가 일부러 더 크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밑에서 바라볼 때 원근법을 고려해서 만든 작품이라고 합니다. 이 다비드상은 진품은 아닙니다. 원래는 지붕 위에 올리려고 했지만 너무 예쁜 작품이다 보니 올려두면 보이지 않아서 계획을 변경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와우, 진짜 같죠? 실제 사람입니다. 돈 주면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데 장갑이 깨끗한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네요. <laughs> 좋토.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가 안 보이네요. 지나셨나?
공사 중이라서 안 보였던 거였어요.
그리고 베키오 다리. 미켈란젤로를 찾으려면 험상궂게 생긴 얼굴을 찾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격도 되게 고약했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엄청 푸짐하네.
Is porchetta, eggplant cream e fresh tomato. Grazie.
Ciao, grazie. 오우, 엄청 뜨끈뜨끈한데요? 와. 저도 여기서 유럽 사람들처럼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향이 대박이다. 와. 맛있네요. 와, 진짜 맛있다. 뜨끈뜨끈하니까 더 맛있네요.
여기는 뜨끈뜨끈하고 부드럽고 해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가게도 친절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여기서 신기한 와인을 먹을 수 있다는 데가 있는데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베키오 다리입니다. 옛날엔 푸죽관이 있었는데 좀 위생적인 문제랑 강물에 쓰레기들을 버리는 게 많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귀금속과 관련된 상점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앞에 서 있네요. 여기가 이제 와인집인데 상당히 인기가 많네요. Ciao. Could I get the red wine?
Just one.
Yeah. Grazie.
Prego.
가격은 13유로 정도? 확실히 다른 와인에 비해 좀 풍미는 좀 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와인에 대해서 문외한이지만 그래도 되게 맛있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입안이 되게 상큼해지는 느낌이네요. 맛있습니다. 옛날에 그 유럽에 흑사병이 유행했을 때 이제 와인을 먹고 싶고 사람과 이제 접촉하기는 싫으니까 저렇게 작은 문을 통해서 와인을 팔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코로나 시대 때 재등장해가지고 지금도 다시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Made in 이탈리아. 이게 이탈리아라고 돼 있지만 중국에서 싸게 사서 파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Ciao.
Record, record, record.
Rico? <laughs> Grazie.
Where you from?
I'm from Korea.
Ah, Oppa, Gangnam Style.
Wow.
Gangnam Style.
와. Very good.
Thank you.
피렌체가 그 가죽이 엄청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 장인들도 많고 구찌 창업주도 피렌체에서 태어나서 가죽 공예를 배운 다음에 지금의 구찌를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38유로. 아. 그리고 여기에는 유명한 멧돼지 동상이 있죠. 엄청 인기 많네. <laughs> 코를 너무 쓰다듬어 가지고 코 색깔이 파란 거라고 하더라고요. 동전을 넣고 통 안에 떨어지면은 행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분수라서 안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침 흘리듯이 떨어뜨리고 있네요. <laughs> 옆에서 동전 줍는 분이 계세요. 그게 관리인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동전 챙겨가시는 분인 건지 잘 모르겠네요. Wow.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